화장실에서 찾아낸 치약입니다. 이거 쓰면 이 녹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버리겠습니다. 지난주에 팔았던 펜 홀더 두 개가 또 팔렸어요. 저번에는 토이스토리를 가져가시더니 이번 분은 몬스터 대학교를 가져가시네요. 제가 이걸 이렇게 팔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쨌든 뭐 저 말고 이걸 더 필요로 하시는 분이 좋은 가격에 쓰게 되는 거니까 그것도 뭐 아주 괜찮죠. 책장을 요즘 다시 좀 보고 있어요. 이게 한번 정리를 다 했어도 주기적으로 봐주면 버릴 게 계속 생기더라고요. 이거는 저의 인턴 파일입니다. 옛날에 한번 싹 정리한 적이 있는데 다시 보고 그냥 다 버리려고 합니다. 갖고 있어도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버리고 이 파일을 다른 데 활용하겠습니다. 제가 인턴하면서 내놓은 결과물들, 그리고 거기서 배운 것들인데 3년 동안 한 번도 보질 않았어요. 어느 정도 컴퓨터에 옮겨놓은 것들도 있고 막 이런 거 다 끌어안고 살았었는데 과감하게 버리겠습니다. 이거 파일 두 개도 엄마한테 한번 여쭤보고 쓰실 건지 안 쓰신다 하면 그냥 버리겠습니다. 나눔하기도 좀 그렇고 쓸까 싶어서 보관해놨는데 안 쓸 것 같아요. 아까 낮에 그 펜 홀더 두 개 보내고서 저녁에 이번엔 이거 하나 사신다는 연락이 와가지고 이거 좀 보내러 갑니다. 이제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거 귀여운데 인기가 없네요.